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경기 용인시 기흥구 농서동 신축 지식산업센터 분양, 지식산업센터 매매, 아파트형 공장급 매매, 지식산업센터 임대. 이천이십 년 오월에 준공되었고 서천택지개발지구 내에 위치해 있고 화성일반산업단지, 삼성전자 기흥반도체 공장 인근에 있고 이천이십육 년 완공 예정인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서천역 예정지 인근에 있어 위치 좋고 투자가치가 높은 신축 지식산업센터를 분양가격에 매매 또는 임대합니다. 기준층 층고 최대 높이 육 미터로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화물트럭과 자동차 등이 칠 층 공장 내부까지 출입이 가능해서 큰 짐을 옮기기에 매우 편리하고 공장 앞에 바로 주차 가능하고 탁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어 답답함이 없고 건물의 휴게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고 신축 지식산업센터로 취득세, 재산세, 법인세 등 다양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버스 정류장이 도보 삼 분 거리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기흥동탄 아이씨 차로 오 분 이내 거리로 매우 가까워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농서근린공원, 남산근린공원에 인접해 있어 산책과 운동하기 좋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입주해 있는 서천택지개발지구 내에 있고 수원 영동, 동탄신도시 등 대규모 주거산업단지에 인접해 있어 주변 편의시설이 매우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공급면적 이백칠십 제곱미터 팔십이 평, 전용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 사십일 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이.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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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